앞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개헌 문제를 현미경으로 들여다 보셨는데요, 저는 좀 망원경을 써서 우리가 지금 어디서 있는가 이걸 좀 보고 싶고요, 또관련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우리나라의 근현대사를 보면 이 세계 질서의 변화와 연동하면서 약 40년 주기로 변해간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특별히 다른 나라보다 더 국제질서, 세계질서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우리의 위치 때문이기도 할 겁니다. 어, 지구상의 200여 개 나라 중에서 우리처럼 강대국들, 어, 미, 일, 중, 로그 틈바구니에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뿐입니다. 어, 월드컵 축구 예선으로 치자면 죽음의 조에 우리가 어, 속해 있지요. 어, 그래서 어떻게 변해왔나를 간단히 보고 지금 우리는 어디에 서 있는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864년에 고종이 즉위합니다. 그때는 세계적으로는 제국주의 시대고 경제적으로는 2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공교롭게 우리 옆에 있는 일본이 고종 즉위 4년 뒤에 메이지 유신을 하게 돼서 아시아 국가 중에서는 처음으로 근대화에 성공하고 그래서 생기는 힘을 주체하지 못하고 우리를 에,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고종 즉위 이후가 국가 순환기에 부 속하거든요. 그리고 1905년 을사늑약부터 우리가 사실상의 국권 상실에 들어갑니다. 외교권을 박탈당했고 이 서울에 어, 일본이 세운 조선통감부가 우리의 조정을 통감하는 감시하는 에, 그런 체제에 들어갑니다. 에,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그때가 전쟁의 시대여서 일차대전, 이차대전이 모두 그때 벌어지고 우리 한반도 위에서는 러일전쟁, 그리고 우리 어깨 너머로 중일전쟁이 마구 터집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런 그 국권 상실기가 딱 50년 계속돼서 1945년에 해방이 되긴 되는데 해방과 동시에 어, 세계가 냉전 시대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세계는 이제 과학기술의 아주 엄청난 발달이 계속되는데요. 그 냉전 시기에 우리는 미국 진영에 속했고 북한은 소련 진영에 속했지만 그래도 어딘가에 속해야 한다면 이렇게 치솟아 올라가는 쪽에 속한 것이 더 행운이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 시기에 우리는 이제 개발독재, 그리고 산업화의 기반을 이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국가를 다시 형성하는 그런 기간이 바로 우리의 냉전 시대였습니다. 그 1945년에 시작된 냉전 시대가 끝나는 것이 1987년. 민주 헌법 개정, 그 무렵까지 계속됩니다. 그리고 세계는 탈냉전 시대가 곧 시작되죠. 1991년 소비에트 연방 해체, 를 탈냉전의 시작이라고들 흔히 말하는데 역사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백지에서 갑자기 뭐가 나타나는 건 아니듯이 탈냉전도 그 전주가 있었죠. 어, 소비어트 연방 해체 1년 전에 독일 통일이 있었고요. 그 1년 전에 베를린 장벽 붕괴가 있었고 그 1년 전에 서울올림픽이 있었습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은 어쩌면 역사가들이 냉전 해체의 서곡으로 기록해야 오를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 그 8년 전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은 서방이 불참해서 반쪽 올림픽이 됐고, 84년 LA 올림픽은 사회주의권이 모두 보이콧해서 또 반쪽 올림픽이 됐는데, 88년 서울 올림픽은 양쪽이 모두 참가해서 원전체 올림픽이 되거든요. 8년 만에 그것 자체가. 냉전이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지요. 그리고 놀랍게도 서울올림픽 1년 전에 우리는 어, 민주헌법을 만들었습니다. 그 체제가 계속돼서 지금 40년을 내일 모레 만나게 돼 있는데 어, 이번 어, 이상한 계엄이 없었더라면 27년에 큰 변화를 맞을 뻔했는데 어, 이거 잘했다고 해야 되나요? 이거 네. 네그 위기가 땡겨져 왔습니다. 지금의 시기는 그 탈냉전 마저도 끝난 시기입니다. 탈냉전의 종결을 언제로 보느냐 어, 여러 가지 시각이 있지만 그래도 공식적으로는 미국 백악관이 국가 안보 전략 보고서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탈냉전이 최종적으로 끝났다라고 선언한 게 2022년 10월인데 그때를 탈냉전의 종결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왜? 중국의 부상이나 미국 일극 체제의 종결을 가장 인정하기 싫었던 나라가 미국일 테니까요. 그 미국이 인정을 했으니까 그때를 탈냉전 종결의 시점으로 보는 것이 옳을 것 같아요. 그게 2022년인데 우리가 이제 바로 어 지금 그 시기에 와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는 미국 일극의 탈냉전 시대가 끝나고 미중 패권 경쟁을 포함한. 어쩌면, 다극 체제의 태동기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경제적으로는 어, 정보화 시대를 뛰어넘어서 인공지능 시대까지 지금 와 있지 않습니까? 어, 책 GPT가 나온 게 2022년이죠. 그리고 올해는 딥스크가 나왔습니다. 자, 바로 그런 지점이 지금의 우리인데 여기서 어, 이상한 개업령 그리고 탄핵 이런 일들이 마구 터졌어요. 이것을 혼미한 대통령과 난폭한 야당의 권력 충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크게 보면 87년 체제의 파멸적 종말, 장송곡 이런 느낌이 자꾸 드는 겁니다. 어, 이저 화학에서 말하는 금속 피로 현상이 이미 극한을 넘어선 단계. 그러니까 어, 개인의 탓도 있지만 제도의 한계가 아주 대단한 파열음을 내면서 지금 종말을 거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개헌이 논의되고 개헌을 해야 되는데 우리 개헌의 역사를 보면 당위성과 동시에 어려움이 지금에 다 내재돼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그러면 이제까지 아홉 차례의 개헌은 한 번의 예외도 없이 정치권 바깥의 외부 에너지에 의해서 이루어졌어요. 음, 예를 들면 혁명, 사일9 쿠데타, 대통령의 장기 집권 욕구에 의한 치미굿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87년 헌법도 6월 민중항쟁에 의해서 어, 개헌이 됐습니다. 정치권 내부의 자율적 에너지에 의해서 개헌을 한. 역사가 없어요. 그 점이 우리 정치의 한계이기도 하고 우리 헌법이 개정하기 몹시 어려운 초경성 헌법이다 하는 문제도 있겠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말로해서 개헌이 과연 될수 있을까? 아까 강원택 선생님 말씀처럼 학생들 질문 중에 개헌 되긴 됩니까? 그 질문이 나오는 이유가 아마도 그런 거예요. 말로해서 개헌한 개헌을 해본 경험이 없어요. 그 그래, 그러나 지금 바깥이 꼭 아무 물결도 없는 것은 아니잖아요. 분명히 바깥에서 무슨 에너지가 꿈틀거리는데 이제까지 아홉 차례 개헌을 일으켰던 그 에너지와 지금의 에너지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이제까지의 에너지는 그것이 합법적이었던 건이떤 어떤지 였던, 아니면 불법적이었던지간에 이제까지의 에너지는 물의 흐름에 비유하자면. 폭포처럼 한 방향으로 쏟아지는 것이었어요. 민중항쟁이 그렇고 구대타가 그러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에너지는 폭포 같은 한 방향 에너지가 아니라 삼각파도 같은 양방향 에너지가 지금 충돌하고 있는 것 아닌가요? 에 예, 바로 그 점에서 개헌의 적기인 것 같은데 과연 잘 될까 하는 의문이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느 한 방향으로 지금 몰려가는 그런 에너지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역으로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개헌 안 하면 더큰 불행이 우리를 삼킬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쉽지 않겠지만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양면성이 오늘의 상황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치권 내부에서는 민주당만 지금 우리... 김, 김부겸 총리는 개헌하자고 그러는 분인데 민주당의 어떤 분만 개헌에 소극적이고 나머지는 전부 개헌하자고 하는데 그 어떤 분이 N분의 1이 아니잖아요. 음, 그런데 저는 그분을 위해서도 이번에 개헌을 하는 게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들어요. 지금 국민의 분열로 인한 사회적 긴장, 여기서 당사자가 제왕적 권력을 받는 것이 행복한 결말을 가져다 줄까? 네, 오히려 사회적인 텐션을 약화시키고 권한을 조금 더 내려놓더라도 긴장이 덜한 상태에서 어, 집권을 하든지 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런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개헌의 내용에 대해서는 저는 아까 의원내각제 말씀도 두분 총리님 주셨는데. 국민들의 그 대통령을 내가 뽑겠다는 욕구가 간단치 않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의 국회에 대한 불신 이것 때문에 그들이 어 행정권력까지 만든다 하는 것이 국민들한테 수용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권력이 융합되기 때문에 이번 같은 충돌이 없다고 하시는데 지금 같은 수준의 정치 가지고 의원 내각제는 입법 권력, 행정 권력을 한 군데서 다 갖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주 현인이 나타나지 않는 한 매번 폭주가 나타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려움이 없지 않겠지만 이번에는 분권형 대통령제로 가는 것이 현실적이다, 는 말씀드리고 어, 또 하나는 어, 그 중대 선거구를 통한 다당제 도입 이것이 지금 같은 극단 정치, 극한 투쟁의 정치를 종식하는데 꼭 필요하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저도 여기저기 다니면서 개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개헌 얘기를 하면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생기는 의문이 있었어요. 똑같은 헌법을 지금 38년째 쓰고 있는데 어떤 대통령은 큰 사고 없이 잘하고 어떤 대통령은 엉망진창 사고를 치고 하는 게 그럼 그것이 꼭 헌법 때문이냐라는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극히 상식적인 말씀이지만 지도자의 덕성을 보는 그런 원칙으로 돌아가는 운동이 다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2005년에 나온 어떤 책을 봤어요. 잉글하트라고 하는 미국 교수와 웰젤이라는 독일 교수가 함께 쓴 책입니다. 형식적 민주주의 때 "효과적 민주주의"라는 책인데, 그 안에 하나의 수식이 나와요. 형식적 민주주의, 곱하기 엘리트의 고결성, 이코르 효과적 민주주의, 엘리트의 고결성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 엘리트 인텔그리티로 써 있던데, 0부터 1까지 가장 완벽함은 1로 치고요. 아주 꽝이면 영으로 치고 그래서 형식적 민주주의, 예를 들면 헌법 같은 거죠. 형식적 민주주의가 완벽하다고 하더라도 엘리트의 고결성이 0점이면 효과적 민주주의는 0점이 된다. 이런 논리입니다. 그 저자가 말한 엘리트의 고결성은 어, 권력을 사익에 얼마나 쓰느냐 이것을 하나의 예시로 들었던데 그것이 아니더라도 많겠죠 예, 예를 들면 어, 제도가 보장하는 권력 앞에서 내가 얼마나 절제할 수 있는가라든가 어, 이런 것들이 거기에 포함될 수 있겠죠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참담한 사태가 주는 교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데 아무리 좋은 사람 골라도 인간이란 건늘 어, 예측지 못한 약점이 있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기 때문에 다시 개헌이 필요하다는 논리로 돌아가지요. 최소한의 안전장치로 개헌이 필요하다. 그런 두서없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